향기로 적은 편지. 暖然 김순동. 초여름 젊음의 양지에 인동초 꽃향기 가득히 코끝을 자극하고 풀잎향기 부드럽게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곳. 화사한 발코니 뜨락에서 커피 한 잔 마주하며 당신에게 인동초 향기를 담은 편지를 노트에 적어봅니다. 환한 미소 가득했던 얼굴, 자상하고 정다웠던 그날의 모습이 아직도 눈앞에 선명하게 보이기에 애틋한 그리움 펼쳐놓고 생각나는 대로 적어봅니다. 산뻐꾸기 애처로운 소리 장단에 노고지리 우짖는 여름이 가고 풍성한 가을 햇살에 황금물결 일렁이는 계절이 가고 눈 쌓인 겨울이 와도 쉬지 않고 적은 편지 창공에 띄웁니다. 당신을 사랑했던 만큼의 긴 여운이 내 안에 길게 남아 한 세월 흐르는 봄이 오고 있는데 아직도 보고 싶어 당신 곁을 맴돌고 있습니다.